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집권 2기에 돌입함으로써 트럼피즘의 그 영향력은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파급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피즘은 2008년 미국발 금융위기 이후 중년 백인 남성들, 특히 그 공장 근로자들이 일자리를 상실하고 또 실업자가 늘면서 반면에 근로자들 같은 경우에는 임금 인상이 거의 정체된 상태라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들로 분노와 상실감이 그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속적으로 저렴한 노동력을 얻기 위해 공장을 해외로 이전했습니다. 그 결과 미국 내 일자리가 대폭 감소하면서 제조업 종사자들의 불만이 고조되었던 것입니다. 이를 재조정하고 미국의 제조업 공장들을 더욱 많이 유치하기 위해 트럼프 대통령은 미중 경제 전쟁과 세계 많은 국가들과 또 관세 전쟁도 마다않고 지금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트럼피즘이 세계 군사 안보 측면과 경제 사회 측면 등 모든 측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담당 대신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항해입니다.
예, 대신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요.
네.
많은 사회 발전을 이루었던 그런 중견 기업들이 중국으로 들어가서 중국에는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예. 네. 네.
그러나 다른 나라들은 모두 다 후퇴하고 일자리를 잃고 또 기술력도 잃고 이러한 상태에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러다 보니 중국이 세계를 제패하기 위해 권력을 휘두르고 모든 기술이나 또 작은 면에서 세계를 중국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 트럼프는 그 모든 것을 바로잡아 온 인류가 골고루 사회적인 기업이나 또 기술들을 골고루 갖고자 지금 노력하는 것입니다.
네. 네. 예.
꼭 중국을 없애기 위해서가 아니고 이 모든 기업이라든지 또 사회 발전이라든지 하는 것을 골고루 발전시키기 위해
네. 네. 예.
제재를 가하고 관세를 가하고 이렇게 취하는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중국이 어느 정도 기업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후퇴를 한다면 트럼프께서는 또 다시 새로운 정책을 펼칠 것입니다.
예. 예.
지금 중국은 세계를 위해서 싼 노동력을 이용해서 많은 물자들을 싸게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나라에서도 중국을 견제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다 보니 일자리는 없어지고 기업도 없어지고 자동으로 국민들이 삶이 피폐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트럼프는 이것을 막기 위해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모든 기업들이 다 골고루 각 나라에 펼쳐진다면 트럼프께서도 다시 또 조정할 것입니다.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중국에서도 많은 재고로 인해 기업들은 많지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많이 쌓아놓은 저 물건들을 팔 곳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 그들도 앞으로는 걱정이지요.
예.
그래서 트럼프 정책에 같이 발맞춰 움직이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듭니다.
네.
그래서 임금은 미국에서는 조금 비싸더라도 중국에 맞서기 위해 많은 기업들을 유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저렴한 또 부지를 그냥 그대로 주고 세금도 없게 만들어줘서 가능한 한 싼 인건비가 투자될 수 있도록 기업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 앞으로 세계가 균형 발전을 이루게 하기 위해 하는 정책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대로 간다면 모든 경제는 중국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경제가 중국에서 모두 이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트럼프께서 이런 정책을 쓰십니다.
네. 예.
온 세계가 골고루 그 경제를 누려야 합니다.
네.
그런 시기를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정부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많은 사람들이 함께 움직일 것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초기이다 보니 많은 국무위원이라든지 일하는 자들이 반박을 하지만 세월이 지남에 따라 많은 백성들이 일자리를 찾고 또 새로운 기업이 움직인다면 그들도 인정할 것입니다.
예. 네.
그렇게 해서 서서히 트럼프는 세계가 골고루 기술력을 확보하고 다 같이 평등하게 살고자 하는 그런 이념을 가지고 하는 정치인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결국은 뭐 트럼피즘이 미국만 뭐 잘 먹고 잘 살자는 것이 아니라 이 세계 자원은 한정이 돼 있고 이 자원을 이용해서 뭐 제품이라든가 지식이라든가 신기술을 생산한다면은 이 열매를 온 인류가 좀 골고루 배분해서 이렇게 나눠서 사는 이러한 그 복지사회가 지구촌 전체적으로 이렇게 펼쳐지기를 원하는 그런 의도에서 트럼피즘을 이제 펼치고 있는 것으로 또 대신님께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 후천시대 홍익세상은 어느 한 나라만 또 잘 살아서 되는 것이 아니고 잘 살게 된다면 또 그것을 못 사는 나라와 함께 나누고 서로 돕고 도와가는 이러한 이제 사회가 곧 홍익 세상이 이제 기초가 될 것입니다. 우리 대신님 말씀대로 이 트럼피즘이 더욱 확대되어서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또 이러한 중간에 끼인 나라들이 자칫 이 화를 입어서 또 참 힘든 이런 지경에 이르지 않도록 또 앞으로 우리 트럼프 대통령께서도 많은 이러한 이해와 또 서로 의논을 통해서 국가들 간의 충돌 없이 잘 해결해 나가기를 바라는 마음 또 갖겠습니다. 오늘 대신님 그렇게 정확하게 짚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이상은 대한민국 경제부총리 대신이신 우리 황희 대신님의 말씀이었습니다.